여러분 안녕하세요. 팽냥이에요. 오늘은 왜 창작을 올리지 않았냐면 바로바로 100명 구독자 달성! 그래서 추첨을 하려고 합니다. 일주일에 영상 한 번 올리는 저에게는 만만세인데요. 추첨은 15명 뽑을 거고요. 오늘부터 2일 동안 추첨을 받습니다. 추첨을 어떻게 하냐고요? 제 영상을 보시고 그중 재밌는 영상을 하나 골라서 영상 재밌습니다 등 채팅방에 후기를 남겨주시면 후기 남겨드린 사람들 중 뽑습니다. 15명이 안 넘으면 그분들이 다 상품을 타겠죠? 그리고 1등에서 5등까지는 푸짐한 상품이 있습니다. 만약 우도나 제주도 섬나라에 사시는 사람들은 남한의 지방에 있는 친척들이나 친구들 주소를 주시면 제가 상품을 보낼 수 있고, 섬나라에 사시는 분들은 제가 자가용차가 없어서 상품을 직접 주러 갈 수 없는 점에 대해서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해외 사시는 분들이 뽑히신다면 제가 부자가 아니라 해외로 선물을 보낼 수 없어서 직접 편지를 적은 것을 영상으로 읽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그러니까 한국 친구들 좀 잘 사귀어두라. 선물 받게. 주소는 어떻게 보내냐? 그건 다음 일주일 뒤 뽑힌 사람 발표 후 영상 만들어 줄 테니 adiós. 일주일에 한 번 영상 만드는 팽냥이었습니다.